군사력이다 할 때는 공격력도 중요하지만요, 방어력도 참 중요합니다. 공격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만큼 내가 얼마나 적군의 공격 가운데서 나의 것을 지킬 수 있는가, 우리를 지킬 수 있는가, 이 방어력도 너무나 중요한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도 공격에 관한 말씀도 있고 방어에 대한 말씀도 있어요. 에베소서 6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 가운데에 우리가 공격해야 될 것들, 무기가 있죠. 칼이 있고 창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 성령의 검, 뭐 이런 표현이 있죠. 그 반면에 우리가 구원의 투구라든지 의의 흉배라든지 평안의 복음의 신이라든지 진리의 허리띠라든지 믿음의 방패라든지 이런 거는 방어에 대한 것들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있어야겠죠. 그 힘은 바로 우리 교회를 지키는 것이고 또 반대로 악한 사단 마귀의 권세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에 이러한 공격적인 힘이 없다 할지라도 말씀을 잘 알지 못해요. 전도를 잘 하지 못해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이겠습니까? 방어, 교회를 지키는 것이겠죠. 교회를 지키는, 지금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하나님께서 세우신 성도, 가정, 모든 믿음의 놀라운 것들을 다 지켜내가는 그런 힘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마마클럽 기도회를 가끔 가보면, 이제 마마클럽은 여자분들이 많이 모이시잖아요. 우리 마마란 자체가 마리아랑 마르다를 상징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가보면 거기 이제 인도하시는 그 권사님이 계셔요. 그 부산에서 오시는 권사님이 계시는데 그 권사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 마마클럽 여러분들은 전사입니다. 막 그러셔요. 전사입니다. 성 무너진 데를 수축하는 전사입니다. 또 성이 무너질 때를 막아설 수 있는 전사입니다. 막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그 말이 한 3번 정도 가니까 머리에 꽉 꽂혔어요. 꽉 꽂혀가지고 우리 기도하는 자들은 일선에 나가서 막 싸우는 것보다 나라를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우리 믿음의 형제를 지키는 기도의 용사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교회를 지키는, 가정을 지키는 전사와 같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분이 늘 암송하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이 오늘 에스겔 22장 30절 말씀입니다.
오늘 에스겔 22장 30절은 믿는 자들 가운데 특별히 내 것을 지켜야 될 때에 내 자녀를 지켜야 되고 가정을 지키고 더 나아가 교회와 나라를 지키는 믿음의 용사들, 지키는 용사들에게, 수비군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말씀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30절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이죠. 성을 쌓으며, 성을 쌓는데 그 성 쌓는 것은 수축한다라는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더 진노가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으로 하여금 그 진노를 막아설 사람이 필요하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죄 가운데에, 불의 가운데에, 불법 가운데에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가운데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누구를 찾으신다? 성 무너진 데를 수축하는 사람, 또 하나님으로 하여금 더 이상 무너지지 못하게 막아설 사람을 주님은 찾고 계신다. 이것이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누가 그 역할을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대표성이잖아요. 대표성. 대표성이라는 것은 공동체 가운데에 특별히 세움받은 사람, 가정 가운데는 아버지가 있고, 학교 가운데는 선생님이 있고, 회사 가운데는 사장님이 있고, 교회 가운데는 목사가 있고, 이 나라 민족 가운데는 예전에는 왕이 있었고 지금은 대통령이 있고, 이 대표성 있는 사람들이 막아서야 되는데 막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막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설 사람에 대해서 25절부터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5절 말씀에 보면 이제 선지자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고 28절에도 선지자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는데, 성경학자들은 25절에 그 선지자라는 말이 좀 오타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하나님 말씀이 1.1획도 오타가 없는 거 아니냐? 그러면 좋겠는데요. 히브리어가 이렇게 기록될 때는 자음을 자음만 쓰고 모음을 안 씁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동 하면 히읗, 기역, 디귿 이렇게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내용을 가지고 홍길동을 유추해 가지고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하게 됐는데, 이 선지자라는 단어가 이제 너비라는 단어예요. 너비, 그러니까 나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팔랑팔랑 나비랑 발음이 비슷합니다만은 이 왕에 대한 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나시가 있어요. 나시. 나시랑 나비랑 이게 그 히브리어로 보면 비슷합니다. 모양이 비슷해가지고 나비라고 읽을 수도 있고 나시라고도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성경에는 선지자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또 어떤 성경에는 제사장이라고도 기록되고 또 민족의 대표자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왕으로 해석하는 해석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왕이라고 저도 이렇게 좀 이해를 하려고 하냐면 25절에 왕, 26절에 제사장, 또 28절에 선지자. 그러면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는 삼중직이라고 하거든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는 삼중직. 하나님께서 정치를 위하여는 왕을 세우고, 그렇죠? 예배를 위하여는 제사장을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대변하기 위하여는 선지자를 세우고. 그러니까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성벽을 막아서야 되는 거예요. 무너진 데를 수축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더 이상 이 땅 가운데에 내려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막아설 역할을 해야 되는데, 25절 말씀을 보시면 선지자들은 왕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 선지자라 해석할 수 있는데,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삼킨 같이 사람의 영혼을 갈취하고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고 과부를 망케 하고, 이런 내용을 보면 이제 선지자가 어떻게 과부를 망케 하겠습니까? 이거는 좀 맞지가 않죠. 그러니까 왕으로 해석하는 것이 좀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고, 왕은 자기의 야욕, 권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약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6절의 제사장은 율법을 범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예배를 드려야 되는 제사장들이 거룩함을 잃어버린 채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고, 부정함과 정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고, 안식일을 제대로 가르치지 아니하였고 더럽혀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27절에도 물론 이제 고관들이 나오죠. 음식물을 삼키고. 28절 말씀에 보면 선지자들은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치라고 거짓 것을 말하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고 백성들을 우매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성벽을 막아야 되는데, 성을 수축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수축하라 막아라 라고 세운 사람들이 엉뚱한 짓을 하고 있으니까 성이 무너지고 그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은 고아가 되고 포로가 되고 또 가족을 잃게 되고 심지어 죽게 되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제 그 다음부터 우리가 다시 앞으로 가보면 17절부터 24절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가 찌꺼기가 되었다. 찌꺼기. 찌꺼기인데 그냥 음식물 찌꺼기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 놋, 주석, 쇠, 납, 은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금속의 찌꺼기가 되었다. 여러분, 금속의 제련 기술이 최근에나 이렇게 좋아졌지 예전에는요, 금을 녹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였습니다. 특히 철 같은 경우는 1538도에 녹아요. 그러니까 1538도로 불을 끌어올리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철이라는 것은 가공이 어렵죠. 뭐 구리 같은 경우는 한 몇 도라고 기록되면 1080도? 그러니까 구리 같은 경우도 어려운데 이 철 같은 거, 쇠 같은 경우는 녹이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제련할 수 있도록 같이 뭐 코크스라든지 그러한 뭐 석회라든지 집어넣어 가지고 불순물을 제거하는 방법을 쓰는데 예전에는 그런 것들이 있었겠습니까? 열심히 막 불을 피워가지고 뜨거운 불로 구리를 녹이고 쇠를 녹였다 할지라도 이제 칼을 만들었는데 칼이 뭐가 됩니까? 칼이 뚝 부러지는 거예요. 혹은 칼이 너무나 무뎌가지고 칼 역할을 못한다면 다시 녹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찌꺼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불량품을 말하는 거예요. 불량품. 불량품은 비슷한데 용도나 가치가 사라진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런 불량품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마태복음 5장 말씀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라고 했어요. 소금. 소금이라는 것은 음식을 만들 때도 사용하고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도 사용하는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맛을 잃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소금은 불을 가해도 짜고 꽝꽝 얼려도 짜고 어떻든지 이 소금은 짠맛을 내는데 왜 맛을 잃은 소금이라 말씀하셨냐면 이스라엘 가보시면 알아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성지순례 가보면 이스라엘은 석회, 하얀 석회가 엄청나게 많고 그 바로 옆에 암염이라고 해가지고 소금인데 바다에서 채취한 그 염전에서 채취한 소금이 아니라 아예 그냥 산에 그 소금이 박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금을 캐내는데 요즘에도 우리 뭐 히말리아 솔트라고 해가지고 많이 먹잖아요. 핑크색 소금. 그것이 다 암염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채취한 소금이 아니라 산에서 채취한 소금입니다. 그러니까 산에서 채취한 소금 가운데에 이거는 소금이 좋다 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맛을 딱 보는 순간 떨떠름하고 석회가 많이 들어있으면 소금의 가치를 우리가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그 소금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마당에 뿌리는 겁니다. 에이 하고서 딱 뿌리는 거예요. 마당에는 풀이 자라면 안 되니까 <laughs> 그런 거 하나 쓸 수 있죠. 뿌려놓으면 소금이 풀을 못 자라게 하니까.
그렇듯이 우리 믿는 자들이 불순물 찌꺼기가 된다는 거, 왕이, 제사장이, 선지자가 찌꺼기가 될 수 있는데 세상 것들이 많이 들어오면 순수한 복음이 아니라 거짓 것에 의하여 내 삶이 조종받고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이 다시 재련한다. 뜨거운 용광로에 집어넣어가지고 다시 이제 순수한 쇠로, 구리로, 은으로, 금으로 재련한다. 그래서 24절 말씀이 핵심입니다. 정결함, 정결함, 정결함. 깨끗한 성도, 순결한 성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우리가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성벽을 우리가 지킬 사람들, 성벽을 보수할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때에 정결한 은혜를 사모함을 통하여 오늘 하루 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